운을 좀 시험해 볼까?
공연을 시작합니다.
시간 좀 아끼자고.
위험한 생각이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올인!
느려! 가자! 덤벼, 5초 줄게. 두렵지 않아. 넌 안 돼.
조심!
오늘 밤 물결 메아리.
복사 이 시선을 잃지 마자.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배팅 준비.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올인!
느려! 평가를 시작. 발톱이 무뎌 두렵지 않아. 넌 안 돼.
게임은 이미 시작됐어. 조심!
정복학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복사 기다려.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덤벼, 5초 줄게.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괜찮아, 괜찮아.
조심!
느려! 두렵지 않아. 넌 안 돼.
오늘 밤 물결 메아리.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평가를 시작하지.
가자! 복사!
시선을 잃지
맞아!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